어, 안녕하세요. 수피아의 뉴스광장입니다. 네, 어, 수피아 뉴스광장이 굉장히 업로드가 천천히 <laughs> 되고 있습니다. 네, 오랜만에 녹화를 했는데요.
음, 음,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laughs> 오늘 모신 분은 어, 왜 세계는 팔레스타인 제노사이드에 침묵하는가, 이 책을 제가 읽고 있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이 책이 어, 문터 아이작이라는 팔레스타인 목사님이 썼고요. 오늘 자리해 주신 우리 김상기 선생님이 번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 책에 대해서, 그리고 문터 아이작 목사에 대해서, 그리고 팔레스타인에 관해서 좀 학문적으로 되게 잘 아시는 분은 김상기 선생님이 넘버원이지 않으실까.
아, 그렇진 않습니다. <laughs> 그렇진 않습니다.
<laughs> 아니요, 이거 좀 위험한 발언이었나요?
예, 예, 예.
아무튼 제가 아는 스펙트럼에서는 넘버원이셔서 오늘 모셨거든요.
아, 예.
어떻게 하시다가 선생님, 아, 물, 그 전에 번역을 원래 계속 하셨어요?
음, 음. 뭐 몇 개 했습니다. 예, 예, 예.
아,
몇 개 했고, 이걸 쓰게 된 거는, 이제 번역하게 된 거는 사실은 이제 제가 이천팔 년에 이제 연세대학교에서 박사 학위를 이제 뭐 지도 교수님 이제 뭐 덕분이기도 하고 또 협박이기도 한데, 어, 이제 제주 사삼이라는 걸 쓰라고 그러셔갖고, 그, 그 예, 그러니까 그걸 이제 권면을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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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 아, 아, 딱 지목을 해주셨어요? 제주 사삼으로?
근데 이제 거의 압박처럼 느꼈죠, 사실 저는.
오, 어,
근데 이제 그래서 어 근데 너무 낯설었어요, 저는.
음,
낯설었지만 일단은 쓰긴 쓰는데 쓰다 보니까 이게 이제 제노사이드라고 하는 학문이 이제 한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제 있었다는 걸 알게 되고, 이제 세계적인 그 제노사이드 학자들의 이제 이론들을 이제 가지고 이제 제주 사삼을 봤죠.
네, 음, 음, 음,
근데 이제 뭐 저는 뭐 이렇게 자료를 막 찾으러 다닌 건 아니었고 이미 많은 자료가 있었고, 그리고 문헌을 가지고 이제 하는데, 어, 그 당시에 제주, 아, 저, 그 제노사이드에 대한 연구가 한국에 많지 않았어요.
네, 어, 음, 음,
그래서 어, 그 이미 세계적인 학자들이 연구해 놓은 그 이론들을 이제 제주 사삼에 이제 그 적용을 했는데, 제가 이제 눈에 꽂혔던 거는 어, 메커니즘이었어요.
네, 아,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에, 모든 제노사이드에서 발생하는 작동 원리, 그다음에 단계별로 사람을 학살하는 그런 이 단계들, 어, 그리고 어떤 식으로 죽이는지를 이제 그런 이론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음, 음, 어, 음,
그래서 저는 그 메커니즘 이론을 가지고 이제 그죠?
네. 혹시 그 메커니즘 이론이 오늘 가지고 오신 책 중에 있나요?
아, 여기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그 박사학위 논문을 이제 책으로 낸 건데, 어, 제노사이드 속에 있는 법칙이 있다.
아, 네. 아, 폭력의 법칙.
이제 그래서 제주 사삼을 이제 제가 열 가지의 이제 메커니즘을 밝혀냈는데, 그때는 몰랐어요.
어, 음, 아,
근데 이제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메커니즘으로 그 제노사이드 한국 제주 사삼을 쓴 논문은 제가 최초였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음, 그러니까 메커니즘이 이렇게 미리 제노사이드에 관한 메커니즘에 관해서는 책이 있었지만 그걸 제주 사삼에 적용한 거는 어, 어,
적용한 것은 이제 한국에 적용한 건 최초였고, 이제 그걸 이제 어떤 학자분들은 또 이어서 이제 메커니즘이라는 거를 이제 사용을 하기 시작했는데,
음, 음, 음,
어, 뭐 이제 쉽게 말하면 뭐 이제 그 어쨌든 그건 좀 나중에 메커니즘에 대한 건 또 따로 깊은 얘기라 따로 또 말씀을 드리고, 일단 이 책 이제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제노사이드를 이제 저는 목사거든요.
네, 아, 예, 예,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어, 신학자로서는 제노사이드를 연구한 사람이 없었어요. 사실은 거의 없어서 되게 외로웠는데, 외롭게 한 십몇 년을 이제 지나면서 혼자 그냥 논문도 쓰고 그 분야를 했고, 한편으로는 목회를 하고, 이제 목회하면서 이제 제노사이드는 따로 공부하고 이제 그랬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작년에 이 책을 보게 된 거예요.
음, 음, 어, 네,
예, 작년에 이제 이 책을 보고, 아, 이건 내가 번역해야겠구나.
작년에,
왜냐하면 어, 이 쓰신 분이 목사님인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이 팔레스타인에 사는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그러니까요. 음.
어, 그리고 이제 제노사이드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이거는 그냥 선생님한테 뭐라 그럴까?
예,
약간 영혼이 같은 두 사람이 각각 다른 나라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거의 도플, 도플갱어, 정신적인 도플갱어.
그렇죠. 예, 마치 이제 제가 그러니까 예, 예, 예. 뭐 유사 운명이라 그럴까?
그러니까요.
그래서 어, 목사가 제노사이드를 썼네?
어.
그러니까 저는 눈에 확 들어왔죠.
아, 근데 이 문터 아이작 목사님은 본인이 어쨌든 그런 현장에 지금 있는 사람이니까 팔레스타인 사람이기도 하고, 근데 한국에서는 또 진짜 그런 사람이 드문데 선생님은 목회를 하면서 또 제노사이드 연구를 하신 분이니까.
그렇죠. 네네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아니, 근데 문터 아이작 목사님은 진짜 한국인 번역가를 진짜 잘 만난 것 같아요.
뭐 이제 보통 뭐 사회학자분들이 이제 많이 제노사이드를 하시는데, 이제 뭐 신학계에서 이제 한 분, 한 사람은 거의 없었으니까 이 책이 이제 제 눈에 들어올 수밖에 없었어요.
예. 음. 아,
그래서 이제 그 뭐 바로 그냥 번역을 해야겠다고 했고,
그러니까, 아. 아, 근데 이 책을 어떻게 보시게 된 거예요? 그냥 제목 자체에 끌렸던 거예요?
어 이제 제가 이제 제노사이드에 대한 거를 이제 뭐 이렇게 그 저 아마존이나 이런 쪽으로 서치를 해요.
음.
가끔씩. 그러면서 이제 제노사이드에 대한 뭐 백과사전이라든가 또 그런 새로 나온 책들이 있으면 이제 서치를 해서 어 괜찮다 싶으면 제가 이제 사기도 하고, 그렇죠.
아, 아, 음. 계속, 계속 공부를 하시는구나.
뭐 이렇게 이제 살펴보는 거죠.
디벨롭을. 어.
그러다가 이게 이제 눈에 들어왔고, 그러니까 이제 어 이건 뭐 제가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죠. 예.
어려움은 없, 많으셨을 것 같은데.
어려우면 뭐 당연히 이제 번역은 다 어렵죠. 어렵고, 근데 이제 뭐 하여튼 이거는 뭐 저밖에 할 사람이 없겠다 싶은 생각.
아, 근데 보통은 저는 번역을 뭐 전문적으로 하진 않았지만 조금만 이제 번역을 해보려고 해도 그 사람이 말한 의도와 이 진짜의 단어가 매칭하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
네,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사람한테 항상 이렇게 물어서 좀 계속 확인하고 이런 작업이 필요하다고 느껴졌는데 선생님은 물리적으로는 그럴 수가 없었잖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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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그거를 조율을 하면서 하셨어요?
아, 그리고 일단 이 책은 좀 쉬웠어요.
네.
어떤 면에 이게 그 일 인칭 작가 시점이었기 때문에 나의, 내가 겪었던 일을 굉장히 쉽게 풀어서 얘기를 하셨고, 그래서 무슨 뭐 학문적으로 어려운 용어에 대한 그런, 어, 것보다는 그냥 이야기체로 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읽기가 좀 쉬울 거예요.
아, 음, 음, 음. 어쩐지 아니 책이 굉장히 좀 어, 어려워 보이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되게 무거운 마음을 약간 조금 조금 쉬운 논문을 읽는다는 마음으로 책을 펼쳤는데 너무 잘 넘어가는 거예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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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는 아 이거는 번역가의 힘이다라고 해서 선생님한테 제가 선생님 번역이 너무 잘 된 것 같아요라고 했는데 선생님이 그 얘기를 하셨다.
번역가의 힘이 아니라, 예.
그러니까 이 책이 쉬워서 그렇습니다라고 해서 제가 아, 너무 뭐야 너무 겸손하신데라고 했는데 그게 진짜 진실이군요.
<laughs> 글을, 예. 예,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그렇게 뭐 학문적으로 어려운 용어를 쓰거나 그러진 않으셨으니까.
어. 원래 원제도 똑같은 거예요?
아, 원제가 사실은, 어, 잔해 속의 그리스도예요.
네. 잔해 속의 그리스도.
Christ in the Rubbles라고 해서 이제 제가 이 책에서 가장 이제 감동적으로 와닿았던 문구가 있다면은 그런 거예요.
아, 음,
뭐냐면, 어, 만일에 예수님이 성탄절에 이 땅에 오신다면 가자 지구의 에, 잔해 속에 아기로 오실 것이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이 문장을 아이작 목사님이, 어, 이천이십삼 년 겨울에, 그러니까 지금 그 하마스 공격과 그다음에 이스라엘의 대응적인 그 전쟁, 그것이 있었던 그 해 성탄절에 너무 많이 죽었기 때문에 그때 이제 설교를 했던 내용이 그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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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수님이 오신다면 잔해 속에 아기 예수로 오실 것이다.
음,
폐허 속에서, 폭탄 그 더미 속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시지 않을까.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유튜브로 나가면서 전 세계에 이제 울림을 준 거예요.
네, 아, 아,
그러면서 이분이 유명 인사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막 교회에다가 그 막 벽돌 깨진 거 그걸 막 모아놓고 거기에다가 아기 예수님 인형을 놓고 그 팔레스틴 분들이 하는 목도리 있죠.
네, 음, 음, 음,
그 키, 뭐 키에 뭐라고 하던데?
네. 어, 쿠피에.
예, 쿠피에, 예, 쿠피에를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그거를 이제 카메라를 찍어서 보낸 거예요.
네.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게 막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고, 뭐 뭐 백 개 이상의 미디어들이 와서 인터뷰를 하면서 이분이 유명 인사가 됐어요.
아, 음. 덕분에 의사소통하기는 힘드셨겠어요.
음.
저렇게 바빠, 바쁜 분이셔서.
매우 어려웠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번역합니다. 또 뭐 좀 한국어 서판 좀 써주세요.
네. 음,
뭐 여러 가지 했는데 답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막 학교에다 연락하고 막 이랬는데 그러더라고요. 거기 너무 바쁘셔갖고 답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아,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어떤 작가님들은 알아서 이렇게 해줘서 감사하다 이렇게 할 법도 한데 너무 바쁘신 바람에 뭐, 뭐 그만큼 사람들에게 그래도 관심을 좀 받는다는 거니까 가자 지구에 대한 관심을 받는 거는 우리가 다들 원하는 일이니까 그거는 뭐 괜찮은 일인 것 같아요.
예. 예. 음. 네. 예. 음, 음. 그리고 이제 아이작 목사님은 일단은 마치 팔레스틴이 겪고 있는 그 역사적 고통, 그거를 전 세계에 알리는 대변인 같은 역할을 하시더라고요.
네. 음. 음. 음, 안 그래도 이번에 개척자들도 팔레스타인을 이 주 정도 갔다 왔거든요.
음, 음.
그래서 활동가 두 분이 갔다가 왔는데 거기서 이제 문터 아이작 목사가 이제 그 포럼 같은 걸 좀 자주 해서 거기를 갔다가 오고 아이작 목사가 목회하는 그 교회도 갔다가 와서 그런 사진 같은 것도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사진도 같이 보고 하기는 했는데 되게 바빠 보였다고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네. 네네네. 많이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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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네네네. 엄청 그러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어쨌든 번역을 하는 와중에 딱히 원래 좀 쉽게 쓰여진 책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막 꼼꼼하게 막 이렇게 의사소통을 하면서까지 그렇게 할 작업은 아니었고, 선생님이 책을 다 하시는 동안에 어, 이 책이 말하는 이제 뭔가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할까?
네. 음. 네. 네, 그렇게까지, 네. 네네네. 음.
딱 그냥 요것만 좀 기억을 하셔도 괜찮다라고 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예, 예, 예. 네네. 가장 핵심적인 게 이제 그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하고 그 팔레스틴하고 맨날 싸운다.
네. 음, 음, 아, 음,
충돌한다. 그러니까 conflict란 말을 쓴단 말이죠. 근데 분쟁이다. 근데 사실 제가 그 우리 대한민국에 나오는 많은 그 학술지 보면 다 이스라엘 팔레스틴 분쟁에 대한 연구들이에요.
네. 음,
근데 이분 얘기는 저도 이제 옛날부터 그걸 느꼈는데 이제 어, 분쟁이 아니다.
음, 음,
제노사이드다. 그 얘기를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 뭐냐면 분쟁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힘의 균형이 될 때 서로가 한 대 치면 한 대 때릴 수 있는 그런 힘이 비슷할 때 쓰는 게 분쟁이지, 지금 이스라엘하고 팔레스타인의 관계는 어마어마한 힘의 비대칭 관계다.
음.
그리고 이것은 칠십칠 년 동안 돼 있었고 점령 국가와 피점령 국가의 관계고 골리앗과 다윗의 관계 같은 거다.
그러니까요. 네, 네, 네. 음,
그런 힘의 불균형 상태에서 이루어진 폭력의 역사인데 이걸 왜 분쟁이라고 하느냐. 그러면서 이제 그걸 비판하면서 이제 제노사이드라고 하는 굉장히 그 무거운 용어를 끌고 들어와요.
음,
그래서 이제 저는 거기에 이제 끌린 거죠.
음.
그리고 사실 제가 십오 년 전에 미국에 잠깐 있을 때, 예, 그때 논문을 썼거든요.
네.
그 팔레스타인 홀로코스트라는 논문을 썼어요.
아,
영어로 썼다가 이제 한국어로 이제 해서 학술지에 이제 낸 적이 있는데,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또 두 번째 또 논문을 썼어요.
어,
어, 팔레스타인 제노사이드라고 하는 것을, 어, 강조해야 한다.
음,
이것은 제노사이드다.
음. 아, 그러면 선생님이 번역하기 전에 이미 그 논문을 쓰셨군요.
이미 저는 논문을 두 개를 썼어요. 썼고 이제 이번에 쓴 논문, 이번에 이 년 동안 있었던 가자 전쟁, 소위 전쟁이라고 하는 거지만, 어, 이 년을 포함해서 칠십칠 년의 역사를, 어, 팔레스타인 제노사이드라고 명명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제 그것을 위한 이제 역사적 맥락, 국제법적 맥락, 관계적 맥락, 그리고 이제 제가 갖고 있는 폭력 메커니즘적인 맥락, 네 가지 맥락에서 이제 논증을 했어요.
어, 음, 음, 네. 음, 음, 음,
그게 이번에 이제, 에, 십이월 달 그 기독교 사회윤리학회 그 학술지에 아마 나올 거예요.
음, 네.
이번에 이제 심사 통과했으니까.
아, 아, 와, 정말, 네, 네.
그러니까 그 제 생각이나 이분 아이작 목사님 생각이나 같은 거예요.
음,
제노사이드다.
음.
그러면서 이제 왜 이게 제노사이드냐. 이제 이걸 이제 이 책에서 논증하고 있어요.
이게 이렇게 팔레스타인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걸 좀 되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런데 그냥 이제 뉴스만 보던 우리 이제 일반적인 일상을 열심히 살아가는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천이십삼 년에 하마스가 공격을 먼저 했고 이스라엘은 거기에 어떻게 보면 대응?
예. 네네네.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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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대응, 그렇죠.
반격을 했다라고 해서 대대적인 그런 미디어에 노출이 됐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아니 힘이 팔레스타인이 약하다고 하더라도 먼저 공격을 했잖아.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가만히 있을 수 있어.
음, 음, 음.
이런 일들, 이런 얘기가 좀 약간 좀 만연해 있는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 책을 보니까 그런 칠십칠 년의 역사, 물론 그 공격한 거에 대해서 뭐 정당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까지 되게 된 그 이전의 그런 맥락을 여기는 이제 얘기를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바로, 음. 예. 음.
선생님이 좀 간단하게 그 칠십칠 년의 역사에 대해서는 이 아이작 목사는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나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아이작 목사님이 얘기가 바로 그거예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사람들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 그러니까 하마스가 그 음악 축제에 있던 청년들을 거의 한 천 명 가까이를 죽이거든요.
어, 음, 네. 음,
학살을 했어요.
음, 음.
쉽게 말하면. 아이들도 죽었으니까.
뭐, 뭐, 뭘로 해? 폭탄 같은 걸로.
그러니까 뭐 아마 티비에도 보셨겠지만 막 그냥 무슨 행글라이더 같은 거 타고 오면서 막 죽이고 체포하고 인질로 끌고 가고,
어. 그러니까 가자지구가 지금 다 봉쇄돼 있죠. 이천이십삼 년에도.
예, 그렇겠죠.
그러니까 그런 걸 타고 넘어갈 수, 넘어간 거였군요.
그래서 넘어와서 하여튼 그러니까 그날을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이스라엘의 구일일이라고 그래요.
음,
그, 그러면서 이제 어 이걸 그러니까 아이작 목사님도 굉장히 곤혹스러워하는 게 그 부분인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천 명을 얘네가 죽였다.
음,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네타냐후는 잘 됐다.
음, 음,
이제 대응을 하는데 그 대응하는 게 제노사이드적인 대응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어, 천몇 명 죽인 이스라엘 사람들 죽은 것에 비해서 이 년 동안 육만 칠천 명?
음, 음.
거의 칠만 명 가까이 죽고 어린아이들이 이만 명이 죽고, 그리고 거의 뭐 이제 의료시설, 그다음에 이제 주택, 그다음에 이제 그다음에 기아 상태, 그다음에 이제, 어, 임산부들 어마어마한 그 피해를 이제 겪게 되는데, 어, 이것이 과연 그러면 하마스가 전쟁한 거에 대해서 대응하는 게 이게 정당하냐?
음.
그러면서 아이작 목사님은 칠십칠 년을 봐달라 이거예요.
음.
그러니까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그 이제 그 시온주의를 내걸고 이스라엘로 들어오잖아요. 팔레스타인으로. 네. 그러면서 이제 건국하지 않습니까?
예.
그때부터 시작된 역사는 학살의 역사예요, 사실은. 제가 여기 이제 자료를 많이 갖고 왔는데, 그때부터 그러니까 사십팔 년도에만 이미 학살이 칠십 차례가 있었고 칠십만 명 넘게 이제 강제 이주를 당하고, 그때부터 시작된 계속 그 가자지구 사람들을 쫓아내는 역사들, 그 다음에 뭐 수많은 학살들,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서 이제 정착촌을 자기네들이 지으면서 또 내쫓고.
예. 그거 모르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하마스가 이번에 했던 일처럼 그 전에 천구백사십팔 년부터의 그런 이스라엘이 공격한 역사는 이제 그거는 잘 드려, 잘 드러나지 않았던 거네요, 그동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땅에는 사실 이제 그 이천 년 동안 팔십 퍼센트 넘는 아랍 사람들하고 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같이 공존해서 잘 살았어요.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사십팔 년도에 이제 시온주의자들이 음. 이제 들어오면서 내쫓기 시작한 거예요. 그 역사가 이제 칠십칠 년이 되고 있고, 어, 그건 이제 유엔이나 근데 국제사법재판소 같은 데서는 계속 그, 그렇, 이제 이스라엘 보고 못하게 하죠.
음. 네.
근데 이제 듣지 않았고, 그러면서 그 역사가 계속 온 그 구조적 역사.
음.
그러니까 일단은 관계적으로 볼 때 점령국가, 피점령국가의 관계고, 역사적으로는 계속 추방시키고 분리시키고, 지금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 어, 팔 미터 높이에 칠백십이 킬로미터의 분리장벽.
네. 네.
그러니까 가자지구가 이백만 명밖에 안 살아요.
네. 어떻게 보면 서울 인구의 한 반, 조금 안 되는, 안 되는, 아니, 반의 반밖에 안 되네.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세종시에, 세종시에 이백만 명이 산다고 보시면 돼요.
어, 어.
그래서 세계적으로 인구 밀도가 제일 높은 곳이 가자예요.
음, 음,
거기를 다 봉쇄했어요. 그다음에 이번에 이제 그 해초라는 분이 갔던 것도 그 이 바다, 바다도 봉쇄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상태가 지금 칠십칠 년 동안 되어 있는데, 이러한 역사적 맥락을 보아달라.
음, 음,
그 역사적 맥락으로 봤을 때는 지금 우리는 어마어마한 학살과 그 강제 추방과 그걸 당해왔다. 그러면서 이제, 어, 이 제노사이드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면서, 이제 제노사이드냐 아니냐라고 이제 만일에 따지게 되면은 그거는 국제법적으로 규정된 법칙이 있어요. 근데 그걸 가지고 이제 따져야 되는데, 어, 사실은 이게 참 슬픈 게, 어, 이 제노사이드라는 용어를 만든 사람이 유태인이에요.
음,
라파엘 렘킨이라고 하는 분인데 제가 참 그분을 존경합니다.
음,
왜냐하면 참 슬픈 분이시기도 하고 이분이 가족이 마흔아홉 명이 나치에서 다 죽어요.
아, 아,
다 죽고 자기는 겨우 피해서 미국으로 가서 이제 하는데 이분이 홀로코스트를 보면서 이 이름 없는 범죄, 이거 분명히 범죄인데 전쟁도 아니고 어떻게 가스실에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죽일 수 있나?
음, 음, 음,
이것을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그러면서 이분이 언어 천재예요.
아,
그래서 이분이 이거를 제노라고 하는 민족이라는 개념, 그 저 그리스어하고 사이드가 이게 킬이에요.
네, 아, 아, 아,
죽인다라고 하는 그 라틴어를 섞어요. 라틴어와 그리스어를 섞어서 제노사이드라는 걸 만들어요.
아,
그리고 이거를 천구백사십사 년도에 제가 참 안 가져왔는데 그, 그 유럽의 주축국 지배라고 하는 책을 천 페이지짜리를 만-, 써요.
네,
그래서 거기에 제노사이드라는 걸 개념을 이제 실어요.
아. 그전에는 아예 그런 단어가 없었던 거예요.
없었어요. 최초로 이분이 발명해낸 거예요.
학살이라는 단어.
학살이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제노사이드라는 말을 만들었어요.
어, 어,
그걸 우리말로 이제 집단학살, 대량학살 이렇게 이제 번역을 하는데 이 책, 이분이 사십사 년도에 그걸 쓰고 사십팔 년도에 유엔, 유엔에 가서 엄청나게 로비를 해요.
음, 음, 네, 아,
이거 국제법적으로 처벌해야 된다.
음, 음,
이런 범죄를 이제 국제법적으로 만들어서 이거 처벌해야 된다.
음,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의 그 무관심과 그런 무시에도 불구하고 이분이 아주 치열하게 유엔을 두드려서 유엔 제노사이드 협약이라는 걸 통과시켜요.
아, 아, 아,
역사적인 거예요, 협약. 그래서 유엔 제노사이드 협약이라는 걸 만드는데 구십이 개국이 참여를 해서 이 사인을 한 거예요.
네, 예, 아,
그때부터 앞으로 이런 범죄를 저지르는 나라는 처벌한다. 그래서 이제 국제법을 만드는데 그게 이제 간단하게 말하면은 어, 그 국가 집단, 민족 집단, 인종 집단, 어, 그다음에 종교 집단, 희생자 집단, 네 집단에 대해서 그리고 어, 범인은 전체를 파괴하거나 부분을 파괴하거나 그다음에 에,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느냐, 그다음에 이제 다섯 가지 행위, 그러니까 어, 직접적으로 죽이는 거, 그다음에 이제 신체적인, 그다음에 정신적인 피해를 주는 거, 트라우마를 일으키는, 그다음에 이제 생활 조건을 파괴하는 거, 그다음에 이제 임산부들을 이, 그 임신을 못하게, 그 생, 저 출산을 못하게 하는 거, 그리고 이제 에, 마지막에 이제 강제로 이제 이주시키는 거, 아이들을.
음, 예, 네, 음, 음. 그럼 그 다섯 가지가 다 충족이 돼야지 제노사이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섯 가지 행위 중에 한 두세 가지만 충족이 돼도 제노사이드예요.
네. 제노사이드. 거의 그럼 광주 학살도 거의 제노사이드.
그러면 이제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요런 그 최소한의 그 이 집, 이제 그 네 가지 집단 전체냐 부분이냐 의도가 있느냐 없느냐, 그 다음에 다섯 가지 행위 중에 두세 가지가 걸리느냐라고 했을 때 이스라엘은 다섯 가지 다 걸려요.
음, 예, 음,
의도도 너무 분명해요. 그리고 뭐 그 파괴가 전체를 다 파괴하려는 의도가, 그러니까 이제 에, 그 국제사법재판소 아이씨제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이미 이거는 제노사이드라고 규정을 해버렸어요.
음,
그 다음에 전 세계 제노사이드 연구가들이 한 팔백 명 있는데 그 협회가 있어요.
음,
그 협회에서도 이건 제노사이드라고 규정을 했고, 뭐 국제 엠네스티는 당연히 그랬고, 그러니까 네.
음. 이게 참 아이러니하네요. 유대인이 만든 그 용어를 이제는 그 나라 사람들이 행위를 범, 저지른 거에 대해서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법을 유대인이 만든 건데, 예, 예, 예,
네. 아, 그래서 제가 여기 머리말에 그 얘기를 썼어요. 지금 라파엘 렘킨이 하늘에서, 하늘에서 보면 어떤 느낌일까?
음, 음,
그러니까 자기 민족이 겪었던 육백만 명의 홀로코스트를 가지고 이 제노사이드라고 만들었는데, 이 용어가 지금 우리 민족이 가해자가 돼서 팔레스타인을 죽이는 저 현실을 보고 저 하늘에 계신 <laughs> 라파엘 렘킨 선생님은 어떤 마음이 들까?
예, 그러니까요. 음,
그거 하나랑, 그 다음에 그 라파엘 렘킨이 팔레스타인의 아이작 목사님으로 환생한 거 아닐까? 제가 기독교 목사입니다만 환생을 믿진 않아요.
음, 예, 예,
그러나 이제 그런, 그, 그렇게 느낌이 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라파엘 렘킨의 그 가슴 아픈 울부짖음이 지금 아이작 목사님 팔레스타인에 이렇게 부활하지 않았을까? 그런 느낌이 들었죠. 그러니까 이제 분명히 이건 제노사이드예요.
그러니까요. 어, 음,
왜 제가 이걸 자꾸만 제노사이드라고 얘기하냐면, 제노사이드라고 해야 이스라엘은 부담을 느껴요.
음, 음.
솔직히 역사적으로 그 이십 세기에 어마어마한 오십 건 이상의 제노사이드를 발생했는데, 이제 바로 이 유엔 협약에 준하는 거냐 아니냐, 그러니까 이걸 제노사이드적인 사건이라고 해야 되냐, 이건 제노사이드가 아니야, 뭐 그런.
우리가 알고 있기에 독일은 그래도 그 반성을 많이 하고 사과를 많이 한 나라라고 알고 있잖아요.
네네.
혹시 그것도 이런 제노사이드에 대한 명명이 명백하게 되고 아까 말했던 뭐 유엔 제노사이드 협약이라든지 이런 게 진행이 됐기 때문에 독일도 사과를 그렇게 하게 된 걸까요?
네네네. 음. 예. 그런 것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뭐 독일 사람들이 나름대로 지적인 좀 그런 성찰 능력이 있다고도 보고요.
음, 음,
한편으로는 저는 사실은 이스라엘이 예, 부강한 나라가 돼서 그렇다고도 봐요.
음, 음. 아,
만일에 이스라엘이 아직까지도 그냥 별 볼일 없다 그러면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독일은 어쨌든 독일은 저는 이게 힘의 관계가 중요하다고 봐요.
아, 그렇구나. 그럼 우리도 일본에게 사과를 받으려면 한국이 조금 더, <laughs> 아, 아, 예.
예. 그렇죠. 저는 그렇게 봐요. 일본 사람들이 나쁜 것도 있겠지만 우리가 강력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 사과를 못 받는 면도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아니, 그래서 매년 영화를 저는 뭐 이따금씩 보지만 나치, 그 희생자들에 관한 영화는 매년 개봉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저는 최근에 러밀러라는 또 영화도 봤지만 그것도 이제 실화를 바탕으로 한 종군 기자가 미국의 종군 기자가 그 나치 희생자들을 찍은 그런 포토그래퍼의 삶을 다룬 영화를 봤는데 그래서 이 나치에 관한 영화는 계속해서 뭔가 나오는데 한쪽에서는 지금 유대인이 과거 희생자였던 유대인이 현실 이거 영화는 과거지만 이거는 아이엔지 중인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 제가 제가 그 정말 좀 이렇게 주장하고 싶고 좀 이제 강조하고 싶은 게 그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홀로코스트란 말은 사실 써서는 안 되는 말이에요.
아,
그냥 나치의 유대인 학살이에요.
어,
왜냐하면 홀로코스트를 이거를 이제 제노사이드 학회 저 학계에서 뭐라냐면 특별주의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자기네가 당한 것만 홀, 제노사이드라고 하는 특별주의 의식이 있어요.
음, 음,
선민주의적인 게 있어요. 그 외에 다른 거는 그 웬만해서는 제노사이드라고 안 붙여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일종의 홀로코스트 산업이에요.
음,
홀로코스트 산업, 그리고 많은 그 유대인들이 나치에게 당했던 그 홀로코스트를 영화를 많이 만들잖아요.
예.
그래서